늦은 아침, 남편 품에서 졸린 눈을 비비며 잠을 깬 구이샹.
我国庆节你批发的水果了啊？
嗯。
好。
베이징 외곽의 불법 거주지에서 생활하고 있는 그녀는 눈을 뜨자마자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그곳 주민들은 집안에 제대로 된 화장실조차 없는 열악한 환경이기에 공동 화장실을 이용하고 있었고
哎，你今天去吗？
不去了，孩子今天有病。
哦。
출근 준비를 마친 그녀는 바쁜 걸음으로 어딘가로 향하는데
晶晶啊，你妈妈给你弄整弄漂亮嘞。他妈什么时候回来嘛？
到处找钱去了嘞，没钱嘞。
친한 이웃집에 도착한 구이샹은 돈을 주고 이웃의 아이를 빌립니다.
快去，来跪下来，跪下来，哎呦，快去快去快去快去！
快喜欢你嘞，喜欢你，哦哦，拿着哈。
哦，快去快去快去！
哎呀，好乖，好乖，好好好，走，带你看开房开哈。姐姐。
아이를 빌린 그녀는 동정심을 유발하며 거리 사람들에게 야릇한 불법 복제 씨디를 팔기 시작하죠.
要什么要什么？
要的你肯定没有。
有有有，你过来看。
来来卖钱吗？
我有，你过来看一下嘛，大哥。大哥，C D V C D。大哥，C D V C D。
都有什么的？
要什么要什么？
我看看，我我我看看。
对，看一下。
这些破片子，不要不要。
我可以要吗？
有吗？我看都是啥样的。
不哭啊！
嗯，看看看看看看，
要吗？
看看，着什么急？
要不要？要不要？
你看看呗，我看。
한참이나 호객행위를 하던 그녀는 드디어 씨디에 관심을 보이는 남자를 만나게 되고
这里面还有。
你不说要什么就有什么。
怎么卖啊？
买几张？
十张多少钱？
八十。
八十，贵了。
真的不赚钱，大哥，八十可以。
하지만 그때
警察来了！警察来了！
그녀는 단속 중인 공안을 피해 몸을 숨기지만
等会儿你回去。这什么呀？怎么又是你啊？这什么呀？
站住，就是呢。
不哭不哭不哭不哭，哎，
胆儿够大的你，是不是想进局子？别让他哭了。
啊啊！
行行行行，走吧走吧走走走吧。
哎，谢谢大哥，谢谢大哥。
哎，站住！我跟你说啊，事不过三，下回别让我碰见你了啊，不然我可不客气了。
啊，谢谢谢谢大哥，谢谢大哥。
有好的吗？这条好好啊。
결국 큰 돈을 들여 산 씨디를 공안에게 전부 압수당해버립니다.
哎呀，
그 시각 오늘도 도박에 빠져있는 그녀의 남편 창검.
啥呀？
操他妈一直说，一天有钱，我老婆回来就给。
长哥，你还有钱吗？
哎呀，操！
六条。您可扎着啊！哎，当当当！
구이샹은 가난을 벗어나기 위해 항상 억척스럽게 돈을 벌려 하지만 그녀의 남편 창검은 도박에 빠져 지내는 무능한 인물입니다.
等一下，等一下，我把打这个，快点。
接着吃。哎呀，太白了，吃一二万。
오늘 하루 완전히 손해본 장사에 또다시 도박을 하고 있는 남편을 보자 그녀는 속이 뒤집어지고
看苹果，刚刚跟你说好了，你又不又不听啊，又玩玩我死！
管他的！
啊，你说死，你玩我死，玩的死到麻将桌上，给你听到哈。
哎呀，真麻烦。
这妈妈看哈，哎，今天东西是草没得啊，是不是？哎，我这里妈妈，你是乖娃娃噻。
허탈한 마음에 아이를 다시 이웃집 친구에게 데려다 주려던 그때
哎，他们锁着门了，阿姨，哎，你看见张红往你家上哪了吗？
不知道，好像是中午听他家叮了咣啷收拾东西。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웃 친구는 아이를 내팽겨둔 채 빚독촉을 피해 어디론가 도망쳐버렸죠.
啊，好的妈。哎，你知不知道张红王家上哪里去了？
哎呀，你惨了，他真的跑了。
你上哪儿找找吧，我跑了。
졸지에 남의 아이까지 떠맡게 된 그녀는 지금 이 상황이 당황스럽기만 하고 한편 그 시각
别老蒙事儿，快快快快，蒙什么事儿了？
打吧打吧打吧！哎呀，剩下的钱明天再给。哎，打吧打吧打吧！
别老别老明天给，我告诉你，没钱别玩。
哎，张哥，你还有钱吗？
哎呀，我他妈欠钱，明天老婆回来就还给你，拿着，先拿着，是兄弟先拿着啊！
老他妈你老婆还，我操你老婆陪我睡觉行吗？
啥？再说一次。
啊，行啊。
도박에 시비가 붙어 몸싸움을 벌이던 그녀의 남편은 그만 실수로 이웃의 한쪽 눈을 크게 다치게 하는데
别打我！别打我！帅帅帅帅！别打我！
결국 창검은 경찰에 연행되어 버립니다.
그 일로 인해 그녀는 그 지역 불법 거주자였던 사실이 밝혀지며 고향으로 추방당하고 며칠 후
哎，大姐，这是不是张家村啊？
是的。
有个叫张红旺的没得？
남편이 구속되고 추방까지 당하게 된 구이샹은 빨리 아이를 부모에게 돌려주기 위해 아이 부모의 고향 마을을 방문하는데
我们家没得娃娃，张家把娃娃拿给我们家天来热闹。但现在呢，我们家哈自己恼火。
你个女儿丢一丢啊！
大姐，看你是好心人啊，要不我把这娃娃呢，暂时放这几天，好吧？
那我是我都认不得，我是我都认不得。
哈？哎，大姐，跟你说嘛，我过几天都来接他，好吧？
그녀는 허탈한 발걸음을 돌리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하기만 하죠.
快走，快点，你不要拦我。
시장에 아이를 버리려 하지만 자신에게 매달리는 아이 모습에 마음이 약해진 구이샹은 결국 아이를 잠시 돌보기로 합니다.
你反正都是不玩了嘛？不吃。
하지만 당장 내일 쓸 생활비조차 떨어져 버린 그녀는 이제 벼랑 끝으로 내몰린 심정까지 느끼게 되고
吃不吃？
다음 날 꽃단장을 한 그녀는 장례용품점을 하던 전 남자친구를 찾아가는데
没来啊？
돈 벌 방법이 막막한 그녀는 다시 전 남친에게 빌붙으려는 것이었죠. 하지만
花点钱老板不一样。
那顶，这点盐巴钱有钱吗？
구이샹은 그가 이미 다른 여자와 결혼한 사실을 알게 되고
对啊，亲。
허탈한 마음에 전에 잠시 일했던 극단을 찾아가는 그녀.
喂，找谁找谁？
大伯，我是剧团啦。
그러나 그녀가 일했던 극단은 재정난으로 해체된 상태였는데 그날 밤 결국 그녀는 진짜 하기 싫지만 아는 언니가 일하는 남자를 접대하는 술집의 취직 자리를 알아보려 합니다.
哎，阿超伟呢？
去上海去嘛？
上海哈。听说和你是不是离婚啊？
李宁啊，离了两年了嘛。
啊，还有一个娃娃。
有个娃娃，她长嫁到香港去了，嫁个香港老公。
香港啊，
하지만 최후의 수단이었던 술집조차 더 이상 직원을 채용하지 않는다는 소식에 그녀는 다시 집으로 발걸음을 돌리고
哎，是的哈，是都晓得。我我注意脚的先慢点哈。
며칠 후 그녀의 전남친이었던 요밍이 옛 정으로 그녀의 집을 찾아오는데 그녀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그에게 뜨거운 시간을 허락하죠.
你们 你能找到人家？
这样怎么样嘛？
绝对靠得住，他是我个好朋友。
这样做好不好啊？
这不行嘛？
那我还可以看他们呢。
想他事我们就看看了。
好吧。
하지만 그 시각
快点！
남편과의 몸싸움으로 한쪽 눈을 크게 다친 남자가 그녀를 찾아오는데
我跟你讲，今天个医药费赶紧给我拿出来。
没得，
没得，是老师赶紧的。
그들은 아주 큰 액수의 피해 보상금과 합의금을 그녀에게 요구하고
没钱还不出。
还搞这样的，搞错没得样的。我跟你讲，今天不还话，我在家吃住啊，就不走啊，随便你。
啊啊啊！天呐！啊！
이젠 눈물조차 흘릴 여력이 없지만 구이샹은 그들 앞에서 최대한 불쌍한 척 우는 연기를 시작합니다.
啊！我命苦得很呐！啊！我没得钱还，还不出来，没得钱了。
别哭了，告诉你，两个月之内把钱给我送来。
啊啊啊！天啊！
九千块了啊啊啊！
그녀의 우는 연기를 보게 된 전남친은 그녀를 위한 멋진 일자리가 생각나는데
不行不行，你有你有，我找到。
找到你个球！
你不是问我赚钱的办法了吗？就是苦，你条件好，苦家一定能赚钱。
苦。心肝。
그는 가족이 장례식에서 슬픔을 제대로 표현할 수 없을 때 울음과 노래 춤으로 그들의 슬픔을 대변해주는 곡을 하는 곡쟁이로 그녀를 취업시켜주려 하죠.
啊，我带了个人来，哎，你让他试一下，他声音比较好的，啊，
嘿，你搞啥呀？搞哪个？你哭哪个？你哭哪个？我爹睡觉嘞，还没起来嘞。
走走走走走，你搞错别的。呃，这个别学校我们这个地方的规矩，你回去学校你再来。
大哥，那以前是县集团的大红人，
하지만 전문 곡쟁이로 취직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
小哈三三三关小桥，我三在关咱们黄河乱，我关咱来黄河是算当了啊。
全县二十三万人
小回到十八九。
그녀는 무슨 일이든 다 해볼 작정이었기에 구이샹은 그날부터 애통하게 우는 곡 연습을 하게 됩니다.
心中有暖流，有暖流哎，一张情啊。
드디어 며칠 후 그녀는 화려한 첫 곡쟁이로서의 면모를 사람들에게 보여주게 되고
把你这两个钱当万挂的，是那个挣这个没金钱哎。
첫 신고식을 성공적으로 치른 그녀는 이제 전남친과 파트너가 되어 전문 곡쟁이로서의 인생을 살아가려 하는데 그 후 그녀의 탁월한 실력은 인정받게 되고 매일 애통한 곡을 하는 삶을 살게 되죠.
嗓子太痛了，我都喝不下去。
反正明天活路把他腿了吧，我在家里面休息几天，到时候嗓子哭哑，本钱都不得了。
그렇게 그 일로 돈을 제법 모으게 된 그녀는 오랜만에 남편 면회를 가고
你干啥？
啊，你是来探监呢？
探监探监在这边，再过去。
망나니 남편이지만 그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그녀는 빨리 돈을 벌어 보석으로 남편을 꺼내주려 합니다.
张根，你瘦多了。
我再也受不了了，你早点把我弄出去，我再也不愿待这个鬼地方了。
等我挣够钱，就得保证你出去。
我莲。
哎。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틈새 시장에 그녀만한 실력자가 없었기에 장례를 준비하는 이들은 대부분 그녀를 찾고,
你是让我哭出山崩地裂呢，还是倾盆大雨啊？
山崩地裂，哦，山崩地裂是好多钱啊？
五百。
那清明大雨呢？
是在看墙友。
哦，墙上，哦，知道啊，价格的，四邻不安，两百，半身高高三，两百，绕两三十三。
王亮，王亮，哦，王亮在啊。
哎，哎，我在化妆，你等我一下啊。
好好。
哎，你要吃的是妈还不忘了？
妈。
哎，我晓得，你不请我家人在，你老是搞个家具吧，我准备一下。
그렇게 또다시 누군지 알지도 못하는 장례식에서 실력 발휘를 하는 구이샹.
大哥，来，把钱拿给我，到时间。
哎，你这边哭完了？
自己看，这过时间了，把钱拿来。
这做法有点要不得。
快点，我还有事情来，还。哎。
이제는 의뢰인들에게 큰 소리칠 만큼 그녀의 입지는 장례식장에서 독보적인 모습을 보이는데,
还不是多亏了你带的。
请柬，现金三百块，红包另计。
그들은 쇄도하는 의뢰로 이제는 이를 가려서 받아야 할 지경에까지 이르죠.
一百块，自家以为请我称呼啊，红包都给不起，把腿啊算了。
不行，我已经答应了。
是不是疯了了？你我想哈子是做生意，不是行善。
결국 그녀의 몸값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哦，你是王国香代理人啊？
哎，对。
啊，也倒是。我昨天晚昨天晚上我老丈人去世了。
哦。
叫我来找人去哭丧，听说他还挺忙的。
这段时间比较忙，嗯、呃，你想要哪种哭法呢？
嗯，大哥，我给未来老丈人办事，现在没成亲，嗯，在这个时候，我不能让我几个舅子看不起我嘛，可能我要来个贵的。
嗯，明示你，呃，三崩地雷如何？五百块。
可以，可以，行。
你狗日的，你让我去哭狗，你是不是人啊？
你别小心好不好？你哭那不是哭嘛？你不是真哭。
你去哭嘛？
하지만 파트너였던 두 사람은 점차 일에 대한 의견 차이를 보이기 시작하는데,
价钱翻翻嘞，一千块一千块你就能走？你哭上是为了嘛？钱嘛？前几年哭哪个？气死过他吗？强奸过他手，还不如条狗呢。
전남친의 절실한 부탁에 부잣집 강아지 장례까지 참석해 곡을 하는 그녀.
请你看看挂满泪水的。
그렇게 돈을 제법 모은 그녀는 이제 남편 피해자와 합의를 보려 그들의 집을 방문하고,
张一个，陈经理，有没得？
你在哪个？
哦，我在张一个家。
你干事嘛？
我来还钱。
他们两个离婚了。
离婚？
하지만 그들이 이혼해 이곳을 떠났다는 소식에 그녀는 망연자실하는데, 결국 구이샹은 합의금을 들고 교도소장을 찾아가고,
所以一定要抓好这事情，不能乱来。啊，出了问题唯你是问。
监狱长，
嗯
我是犯人许长跟他爱人。
嗯。
我想将我丈夫提前接出去。我听说花钱就可以早点出去嘛。
没有这么简单吧？你有多少钱？
五千。
哎，你想太容易了。
我晓得不简单，所以才来麻烦你。
그녀는 사랑하는 남편을 빼내기 위해 한치의 거리낌도 없이 자신의 몸마저 소장에게 헌납하려 합니다.
监狱长，一定要帮我这个忙。
哎，哎，对对对，怎么这样呢？你？
그렇게 남편을 곧 석방시켜줄 거라는 약속에 기분이 좋아진 그녀는 간만에 아이를 데리고 비싼 점심까지 먹고,
哎呦，这是哪个菜嘛？那么难吃啊！就这些菜啊，没其他菜。
하지만 다음날
王卫祥，你给娘娘铲住！哎，快哟，终于找到你了哈！
啥子？哎，有啥事
勾当我男人，大家来快来看好哈，我不要你的前夫，他勾当我男人。
그녀를 발견한 전남친의 아내가 마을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남편과 바람을 피웠다며 그녀에게 큰 모멸감을 주는데,
你在北京，北京没过得好男人，大家快来看看，不得不可的烂货，不得不可的。
그러나 이미 산전수전 다 겪은 그녀는 불륜녀라는 낙인에도 무척이나 당당한 모습을 보이고,
就这样子，就这个样子，
别让这走过去。
我干了你哈！你没事不要管男人开。
哦，来了。
哦。
다음 날.
哎，你们喝水吗？
有有有有，坐到嘛，你坐到，好，嗯。这个我们找你哈，主要是谈下关于你丈夫的事。
长庚，
对，长庚，他又逃跑了。
他怎么样啊？跑了。
哎，已经跑了三天了，三天内呢，我们都在找他，在高桥县呢发现了他。抓捕过程当中，他缉捕，企图抢夺警察的枪，枪没有抢成，哎，警察把枪打响，他已经被打死了。这是个意外，好，我们来呢，给你送达这个死亡通知书，好，你看一下，好，然后在上面签字。
며칠 있으면 석방될 거라던 남편이 자신의 석방 소식을 알지 못한 채 탈옥을 시도하다 경찰에 사살되었다는 소식에 그녀의 억장은 무너지는데,
这里签个字，好吧？好，我们走了，不走了，走，好，
我们坐好了吧？好，慢走。
好好好。
남편의 사망 소식에 그녀는 이제 모든 것을 해탈한 모습까지 보이죠. 그녀는 곧장 전남친에게 아내를 버리고 자신과 함께 살자고 이야기하고,
你娶我吧。
你还在讲？
这个事咱不可以说。
你也没打算嫁给我啊？
哎，跟你开玩笑嘞，你有事情回家，我还有事情要做。
복잡한 심경을 뒤로한 채 다시 일을 하기 위해 장례식장으로 향하는 그녀. 처음으로 진정성 있게 우는 그녀의 곡하는 모습을 비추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영화 우는 여자였습니다.